이수린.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경기도 성남시에서 온 만 19세 이수린, 그리고 홍원이가 속해 있는 딕키즈 크루의 리더를 맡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도 되게 원래 좋아하는 래퍼인데
딕키즈랑 크루 자체가 뭔가 이렇게 고등학생들 사이에서는 선두주자 같은 그런.
여기 인물들이 많이 사네요, 이쪽에.
특별히 라이벌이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딕키즈 크루.
딕키즈요.
어이구 썩은 놈. 야, 그만 좀 주물러라 이 썩은 놈아. 아이고 물로 터지겠다. 아우 징그러. 얜 쉰내가 나냐 쉰내가. 개밥 썩는 냄새나.
무서운 친구들.
붙으려면 이제 칼을 갈아야죠.
저희가 경쟁자라고요? 걔는 경쟁자가 아니에요. 그냥 밑인 거예요, 저희보다.
저 그냥 우승하러 나왔습니다. 우승 아니면 솔직히 의미 없습니다.
정말 생각도 못했던 친구가 1위를 해버렸어.
그런 상황은 1%도 없을 것 같아요.
저희 10대 나이 중에서 17년 현재 현존으로 제일 멋있는 애들만 모여있는 크루예요. 장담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은 그중에 양홍원을 이제 한 명 알고 있을 뿐이고, 저희는 가만히 있으면 바뀌지 않을 거라고 알고 있기 때문에 같이 나왔어요. 네, 비트 주세요.
Yeah, D-I-C-K. Yeah, I mean 우리 일단 벌어야지 돈. I mean 그래야 멋있게 살지 더. 창현 freestyle better champion this way. 300만 원 중 200만 원 뚝대. 엄마 아빠 줬어 전판 팔렸어도 결국 내가 이겼어 전쟁. 현철 30장 나 처음 봤지 수표. 알바머니 한 달로는 절대 꿈도 못 꿔. 내가 생각하기에 인생이란 거 복권 꼬라 바꿔 꼬라 바꿔 꼬라 박다 보면 당첨 맞지 no. 입어야 돼 간지 내려면 거지 같은 옷 버리고 나니 남은 게 없어. 저리들은 짜지고 Let me break the bank on me. 홈런을 치러 가야 될 것 같아 메이저.
감사합니다.